샤둥이들 안녕. 오늘도 밤새 달렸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다들 안녕. 내가 마지막으로 논 게 언제였지? 마지막으로 논 게 1월 6일?
그때도 바쁘다면서 1차 중간에 먼저 가버렸지. 뭐야? 이제서야 내가 보이는 거야?
당신 뭐야? 어떻게 내 집에 들어왔어?
아, 뭐야. 난 네가 알아봐줘서 너무 기쁜데? 네?
아, 가까이 오지 마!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.
가까이 왔지롱. 아, <laughs> 미안, 미안. 아니, 옛날에 너였으면 좀 즐거워했을 텐데 말이야.
아, 왜 그러세요, 진짜.
많이 변했구나, 우리 하영이. 어, 너무 힘들었겠어.
제 이름은 또 어떻게...
잠깐만 진정해봐, 하영아. 바로 말하면 혼란스러울 것 같아서 장난을 좀 쳤어.
네?
어, 맞아, 맞아. 네가 지금 꿈을 꾸는 걸 수도 있어.
어? 아, 맞죠? 아, 이거 꼭 맞죠?
아, 아파. 이씨. 하지만 꿈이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롱.
뭐야? 나 마약 같은 건 안 하는데.
너 그런 거 안 하는 거 알아?
어? 근데 아까부터 저를 되게 잘 아시네요.
그럼 난 너의 감정이니까. 응?
아, 그냥 내가 정신이 이상한 건가 보다.
맞아. 그리고 엄청 지쳤고 그걸 또 다 외면했고.
너무 슬퍼.
슬프다고?
응. 너 방금 친구들 결혼하더니 뭐 연락도 없네, 뭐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네, 일만 하는 삶은 지치네, 뭐 이런 생각했잖아. 그리고 네가 마지막으로 논 게 1월 6일이라는 걸 안 순간 정신없이 달려왔던 넌 드디어 눈을 뜨게 된 거지.
어떤 거에?
나 네 자신의 슬픔이라는 것에 말이야.
그러니까 네가 내 슬픔이란 거지?
맞아. 어때? 나 너보다 예쁘지 않아?
그건 아닌 것 같은데?
웃었다, 웃었다. 봐봐. 내가 너 웃게도 해주잖아. 난 무서운 존재가 아니야.
아, 뭐 하는 거야?
뭐야? 나 받아들여주는 거 아니었어?
물 받아들여 미쳤나 봐.
난 너의 슬픔이야.
그건 이제 알겠어.
네가 앞으로 모든 지인, 친구, 가족을 잃어도 최후의 최후까지 남아있을 존재는 바로 나야. 난 항상 네 옆에 있었어. 근데 오늘 갑자기 네가 알아봐줘서 좀 설렜다.
난 안 설렜는데.
응? 설렐 필요까진 없어. 하영아, 넌 슬픔이 어떤 존재라고 생각해?
슬픔? 이유도 모르게 날 찾아와서 한없이 가라앉히는? 날 괴롭히는 그런 년?
뭐? 그럼 최후의 최후까지 갈 그런 년이랑 뭐 이렇게 할 거야?
나보고 어쩌라고.
그냥 받아들이라고, 나를. 그냥 친구도 아닌 마지막까지 함께할 친구라고 받아들이면 된다고.
그동안 미안했어.
한씬맛집.